네, 사주 해설합니다. 정미년에 태어나서 갑진월주, 갑인일주, 병인시, 갑목일주가 진월에 인월에 태어났어요. 목이 네 개, 화가 두 개, 토가 두 개, 합이 여덟 자, 사주팔자로 됐는데 여기서 금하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금은 어, 중요한 배우자 남편인데 남편 글자가 없어요. 예, 그래서 남편 글자가 없어도 결혼을 했었는데 원래 이제 갑인일주는 이제 결혼, 결혼하면은 이혼하기 쉽다고 그러는 거고, 에, 그래서 에, 무신대운, 서른다섯 살 무신대운에 서른여덟 세, 에, 서른여덟 살 되는 갑신대우, 갑신년에 무신대운에 갑신년에 부부간 이혼을 했다. 인신충월하니까 부부가 깨졌다. 예, 그리고 자기가 이제 직장 다니는 것도 이제 어렵고 그러는 거예요. 그거는 직장덕이고 남편인데, 예, 저때, 예, 남편하고 이혼을 했다. 그래서 여러 가지로 이제 힘들었다고 그러는데, 예, 어쨌든 그래도 운은 크게 나쁘지를 않아서 이제 대체로 무난하게 흘러가는데, 이 사람은 이제 그 이제 뇌졸중, 중풍, 신경계통을 조심하고, 어, 그런 계통을 조심해야 에, 건강관리를 잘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앞으로도 운은 그렇게 나쁘지는 않고 계속 좋게 가는데, 에, 어쨌든 후반전 가면 운이 나쁜 편이에요. 그래서 전반전이 대체로 운이 좋으니까, 아, 살맛나다 이렇게 되는데, 그, 지금 현재 오십세 살인데 기후대운을 살고 있어요. 어, 기후대운도 운이 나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무신대운이 그 인신충을 두 번 하니까 여지없이 깨졌다. 거기다가 또 갑신년에 또 인신충을 하니까 그걸 여지없이 깨졌다 그러는 건데, 예, 어쨌든 그 갑목이 네 개씩 되니까 내가 좀 강하다 이거예요. 그 자기 고집도 대단히 있고, 어, 그래서 예, 지금 대운까지는 살만하나, 어, 앞으로 오십이 세 대운 가면은 운이 불편하게 내려가서, 어, 노후에는, 어, 별로 좋지가 않다. 음, 그렇게 인정을 하시고, 예, 건강관리 잘 하면서 이제 열심히 살았으면 하는데, 예, 전반적으로 갑인일주로 갑인 여자치고 해로하는 경우가 드물어요. 예, 무조건 갑인일주라도 해로 못하는 건 아니나 전반적으로 해로가 힘들어요. 근데 여기는 이제 갑인이 이제 인자가 두 개씩 가지고 있고 천간이 갑목이 두 개씩 가지고 있으니까 유난히 심한 쪽, 이런 쪽은 더 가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부부간 해로를 못한다 이렇게 되는데 운에서 잘못되니까 여지없이 깨졌다.
예, 그래서 갑, 갑인일주라 해서 다 잘못되는 건 아닙니다. 예, 갑인만 딱 있고 나머지 글자가 또 좋고 운도 잘 가면 괜찮은 걸로 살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는 운에서 뒷받침이 안 돼서 에, 그렇게 되니까 틀림없이 갑인일주가 해를 못한다는 것이 증명이나 되다시피 한 거예요. 거기다가 또 갑진이 어, 백호살까지 가져 있고 가부된다는 살도 가지고 있고 또한 여기서 금이라는 글자가 배우자인데 금이라는 글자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원래 신랑이 있다가 없어진 거예요. 원래 없는 사주인데 없어진 거예요, 자연적으로. 그래서 에, 그 배우자 금이라는 글자가 없는 것이 몹시 불편하게 된 것이다. 그래서 남자 여자고 배우자 글자가 필연적으로 있어야 좋다는 것이고, 어, 그래서 이, 이번 사주도 어, 이분도 여자지만은 천옥살을 가지고 있으니까 어, 교통사고를 조심해야 돼요. 운전하다가 사고가 날 수도 있고 밖에 다니다가 사고도 날 수 있으니까 교통사고를 조심해야 되는데, 그 이혼이 어려워서 그냥 법정에 가서 해결이 됐다고 그래요. 서로 합의가 안 되니까. 예, 그것도 이제 관재수가 있어서 이제 천옥살 있어서 또 그런 점도 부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천옥살이 가진 사람들이 전반적으로 관재수가 있고 심하면 구속이 되더라 그러는 건데, 예, 무신대운 갑신년에 여지없이 이혼을 했다. 이렇게 된 사주를 설명했습니다. 예.